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영광 영광 아멘 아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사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백오십 쪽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를 범죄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으로 내 말소리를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이백오십육 쪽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니요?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니요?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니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절기, 거기다가 다가오는 이때, 연말이 다가오는 이때에 한 번은 반드시 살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 육 절에 네 입으로 네 육체를 범죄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으로 네 말소리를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여기서 내가 서원한 것, 무슨 뜻입니까? 내 입으로 내가 믿음으로 성실과 정직으로 책임지겠다고 하나님께 서원한 것, 나아가서는 사람과 약속한 것은 나중에 딴소리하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또 사 절에서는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했습니다. 서원한 것, 약속한 일은 지체하면 잘못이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을 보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을 꼽으면서 사 절 끝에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주의 깊게 풀어보면 맹세한 것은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지키는 사람이라야 하나님의 산 곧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 시편 십오 편에서는 여호와의 장막에 유할 수 있는 사람 곧 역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을 열거하면서 사 절 하반절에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걸 누가 알겠습니까? 다른, 다른 사람이 알 수 없이 마음으로 서원한 것마저도 나중에 이리저리 왜곡하지 않아야 한다 하면서 좀 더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기도문 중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용서받는 순서에 있어서 먼저 사람으로부터 용서받아야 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고 또한 용서받을 일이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른 순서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보면 부채 문제에 있어서도 내가 갚을 것을 먼저 갚고 나서 받을 것을 챙기는 것이 순서일 것입니다. 자기는 갚으려고 하지 않고 받을 것만 들이다 챙긴다. 하나님 이쁘게 보시겠어요?
힘들어도 내가 갚을 것을 먼저 갚고 그리고 내가 받을 것도 챙겨야 적어도 신앙인의 양심이고 제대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힘들게 열심히 갚았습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죽으라고 안 줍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저도 좀 받고 제 경제에도 도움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래야 순서 제대로 되는 것 아니겠어요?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네게 죄. 더디면 죄. 이것은 사람 상호간에 있어서도 더디면 죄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몇 걸음 더 나아가면 오늘의 신약 본문 삼십오 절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 십일 절을 인용한 것 같은데 거기서는 이렇습니다. 누가 내게 먼저 주고 나로 갚게 하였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최종적으로는 세상 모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 가지고 우리는 사용하는 것 아닙니까? 그걸, 그것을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먼저 바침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고 요구하고 말씀하셔서 내가 드렸다. 이보다 먼저 아, 하나님께 이것이 필요하겠구나. 이 일을 하는데 이마만큼이 필요하겠구나 하고 누구의 말도 감동도 없었는데 먼저 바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킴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것보다 천배가 될지 만배가 될지 그 엄청난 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 이만한 믿음이면 참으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왕 믿으면서 이렇게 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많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을 개정판으로 보면 가난하면 부자의 지배를 받고 빚지면 빚쟁이의 종이 된다 그랬어요. 경제적인 영향력이 결코 작지 않다는 것과 가난하다 보면 그 위력에 짓눌리게 되고, 그리고 옛날에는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빚을 못 갚으면 종이 되어 몸으로 갚는 일이 얼마든지 있었더랬습니다. 오늘날은 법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채권자 앞에서 채무자는 언제나 자유로울 수 없지 않습니까? 채권 채무와 전혀 관계없는 어떤 회의라든지 토론이라든지 무슨 모임이 있는데 거기서 양자의 의견이 달라진다 그러면 채권자가 당장의 빚을 갚으라고 윽박지르는 횡포를 부리고 당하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한 번도 꾸는 일이 없이 살 수 있겠습니까? 꾸기도 하고 갚기도 하고 그러죠. 또 수없이 많은 거래 중에 한 번쯤 삐끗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다소 불편하더라도 자기 수입과 분수에 맞춰 살려 하기보다는 꾸어서라도 누구누구를 따라가려 하고 그러면서 약속을 신용을 안 지키는 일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안 계십니다만 저기 딴 데서 보니까 그래요. 빚을 내서 여행을 가는 거예요. 해외여행을. 그 왜 그렇게 하냐 그랬더니 다 가는데 나만 빠지면 기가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빚을 내서 여행을 가는데 그분의 경제 생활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그러다 보니 그런 사람을 누가 믿어주고 누가 인정할 것이며 누가 또 빌려주겠습니까? 한 번 속지 두 번 속을 사람 없는 법입니다. 그러다가 정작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명재경각의 순간 모든 사람이 외면하는 사태를 만나면 어떡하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니까. 그 사람은 교회의 모래니까. 그래서 믿거니 하며 빌려주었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시험 들고 어려움을 겪었고 그러다가 교회를 떠나거나 그리스도교 또는 교회에 대해서 적대감까지 갖게 되곤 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행여 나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이 무거운 책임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금년이 다가기 전에 전액을 못하면 최선을 다해 마련한 얼마라도 들고 찾아가서 양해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내년에 속히 마저 갚으십시오. 가령 천만 원을 꿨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이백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이백만 원 가지고 찾아가서 양해를 구하고 나중에 신실하게 갚겠습니다. 이래야 되지. 전액이 마련되지 않았다고 그러면서 슬슬 피해 다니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빚, 부채 잘 갚으십시오. 제때 정확히 감사하면서 갚으십시오. 빌렸을 때에는 아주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서는 이자 몇 번 주고 나서는 갚을 생각보다는 이자 아까운 마음이 점점 커지고, 이자 아까우면 빨리 갚으면 될 것 아닙니까? 갚으면서도 아주 중요하고도 어려운 때 요긴하게 참 잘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갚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가까운 사람에게 신용 잘 지키십시오. 부모 자식 간에, 형제 간에, 삼촌 친척 간에 이거 잘 지키십시오.
친척 간에도 그래요. 걔는 꼭 하면 안 갚어. 그래 놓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또 조르지 않는 사람을 더 어려워해야 정상 아니겠어요? 그분의 인격을 믿고 신앙을 믿고 점잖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은 그저 치지도회하고 와서 그저 떼쓰고 야단하는 사람을 그저 무리를 해서라도 갚는다면 이게 정상이겠습니까? 조르지 않는 사람을 더 어려워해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홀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내가 삼천이백만 원을 꿨는데 다 갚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삼백이십 원이 빠졌어요. 그러면 삼천이백만 원 그 많은 돈을 받았는데 쫓아가서 삼백이십 원 마저 내놓으라고 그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차마 그 소리 못하고요. 본인은 다 갚은 줄 알지만 사실은 삼백이십 원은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우리 신앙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그 사람은 채무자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갚을 때는 깨끗이 잘 갚아요. 그런데 처가에서 빌려온 건 잘 안 갚아요. 그건 나쁜 사람이에요. 빨리빨리 갚으세요. 신용이 뭡니까? 약속을 정확하게 잘 이행하고 성실성을 인정하는 건데 사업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신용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까? 기술이나 자본이나 무슨 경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신용 아니겠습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아무개 그러면 아, 그분은 참 믿을 만한 사람. 그분에게 일을 맡기면 틀림없고 뭐 그분은 그저 어, 우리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다. 이쯤 돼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누구 하면 아, 그 사람 틀렸어. 그 사람은 거래하지 말어. 그 사람하고 하다가 큰일 나. 이렇게 된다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본 사람 후지다 덴이라는 사람이 무역업을 하면서 유태인과 거래를 많이 하고 나중에 책을 썼어요. 거기 보면 이런 겁니다. 내용인즉슨 내가 미국에 사는 유태인과 섬유를 가지고 거래를 했는데 거기서 삐끗했다 하면 그 다음에 세계 어느 구석에 있는 유태인이든지 거래는 끝났다는 거예요. 영국에 있는 유태인과 내가 기계 설비를 가지고 거래를 하니까 이건 뭐 전혀 모르겠지. 천만의 말씀을 해요. 그래서 일본 사람 누구누구하고는 거래하면 안 된다. 그 사람은 신용이 없다. 틀렸다. 그게 쫙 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유태인과 거래를 못한다는 거예요. 유태인들이 세계 경제를 쥐고 있는 그 이유 중에는 이런 막강한 네트워크, 그리고 그렇게 신용을 중시하면서 거래를 해온 이런 노하우 등등이 작용하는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우리 속담에 돈은 부자간에도 세어서 주고받아라 하는 말이 있어요. 아니, 부모 자식 간에 무슨 돈을 세어서 주고받는단 말인가? 이런 인정머리 없는 경우가 있나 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돈이 게재되는 일에는 적은 금액으로도 서로 마음 상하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부자간에도 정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그런 사람을 충분히 볼 수 있어요. 가령 같은 직장에서 같은 봉급을 받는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 가정에서는 늘 꾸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앞집에서 꾸고 뒷집에서 꾸고 형님한테 꾸고 동생한테 꾸고 늘 꾸었다 갚았다 꾸었다 갚았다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다른 한 사람은 같은 수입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아주 지혜롭게 요령 있게 사용하면서 조금씩 저축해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것이 믿음입니까? 반듯한 경제생활, 이것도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빚을 많이 지거나 여기저기 대추나무 연걸리듯이 빚지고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덕이 되겠습니까? 빛이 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물질에 깔끔하여 하나님께 영광 가리지 아니하고 물질로 신용과 신뢰를 쌓고 잘 관리하는 사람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금식하고 기도하고 매달리면서 그냥 달라고 그래서 줘봤더니 웬걸 그거 가지고 죄짓고 그거 가지고 낭비하고 그거 가지고 잘못되고 틀린 짓하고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은 물질은 줘서 안 되겠구나. 하나님 그러지 않겠어요? 그 사람에게 필요할 것 같아서 줘봤더니 그걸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그리고 아주 낭비 없이 요령 있게 잘 쓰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 야, 더 큰 걸 맡겨도 되겠구나. 더 큰 액수를 맡겨봤더니 그것도 얼마나 잘 관리를 하는지, 그러면 아주 큰 것 맡겨도 되겠다. 그리고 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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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 새로운 도시를 건설한다든지 고속도로를 뚫는다든지 등등 할 때 그 발파 작업을 하는 화약이 있잖아요. 근데 그 화약은 아무나 다루는 게 아닙니다. 화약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고 자격증을 가지고 그런 사람이나 화약을 다루는 거지, 이런 상식, 지식, 경험 없는 사람이 화약 다루다 보면 자기가 죽는 건 말할 것도 없지만 자칫하다가 주변 여러 사람 생명, 재산 아주 큰 손해를 끼치고 말아요. 그렇죠? 그래서 화약은 그런 사람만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화약에 대한 기술이 점점 늘어가다 보니까 이제 더 어, 폭발력이 큰 것도 다루게 되고 더 위험한 것도 다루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무기를 다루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기를 아무나 다룹니까? 멋모르고 아무렇게나 다루다가 그냥 총기 사고 나는 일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기에 대해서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병사들이 무기에 대해서 여기까지 삼 등분해까지만 한다. 그리고 그 이상은 누가 해요? 전문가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는 병기학교가 있어요. 거기서 무기에 대해서 병기에 대해서 공부하고 뭐 분해 조립을 하고 고치고 뭐 하는 걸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은 그 사람들에게 가져가면 총도 고치고 대포도 고치고 뭣도 고치고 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들만 하는 거지 다른 사람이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또 세균을 다룬다 하는 것. 이것도 전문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고 자격을 가진 사람만 세균을 다루는 거지 아무나 세균을 다루다가 큰일 나지 않습니까? 요즘 그런 영화가 많이 나와요. 세균을 다루다가 어떻게 잘못됐더니 그 세균이 동물에게 들어가서 변종이 생겨나고 식물에게 들어가서 변종이 생겨나고 사람도 머리가 둘인 사람이 태어나고 막 이런 이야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세균을 다루는 전문 지식과 경험과 자격이 있는 사람이 그걸 다루는 거예요. 아무나 다루다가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경험이 쌓이다 보면 아주 정밀한 세균도 아주 위험한 것도 다룰 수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가령 어디 몸이 아파서 수술을 한다. 아무나 칼을 가지고 배를 째는 겁니까? 의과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인턴 레지던트를 거치고 그 다음에 전문의를 뭐 수업을 하고 경험을 쌓고 그 다음에 하는 건데, 그리고도 자기 전문 분야만 하는 거지 뭐 이쪽 하던 사람이 저쪽하고 안 그러지 않습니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다룰 줄 아는 사람에 의해서 그걸 다루게 하고 그 기술이 기능이 점점 늘어감에 따라서 더 위험한 것도 더 중요한 것도 다루게 돼 있어요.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맡겨봤더니 잘 다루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쓰니까 하나님께서 더 큰 것도 맡기시고 더 거, 거기보다 더 큰 것도 맡기시면서 풍요롭고 그리고 큰 일을 하게끔 하는 것 아니겠어요? 주워봤더니 딴짓이나 하고 죄나 짓고 나쁜 짓 하고 낭비해버린다고 하면 그 사람에게 그걸 주면 오히려 안 되는 겁니다. 누가 가난하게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누가 사랑하는 자식이 가난하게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요령 있게 잘 쓰는 이걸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 놓고 말을 안 듣는다. 그래서 나중에 낭비하고 나중에 아무렇게나 쓰고 빚이나 잔뜩 지는 자식을 만들어 놓았을 때 그 책임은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집집마다 휴대폰 요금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나온다고 부모들이 그거 갚아주고 다시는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러면서 그냥 그러는데 결국 그러다가 나중에 카드 긁고 그러다가 나중에 빚쟁이 되고 그, 그리고 신용불량자 되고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자식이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집에서부터 물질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요령 있게 아주 잘 사용할 것을 가르쳐야 되는데 이건 안 가르쳐 놓고 그리고 나중에 자녀들이 부자로 넉넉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윤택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물질을 믿음으로 아름답게 잘 다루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주시고 또 주시고 싶어서 찾고 있는데 줄 사람이 있어야지요. 하나님의 창고에 무슨 재고가 부족한 게 있겠어요? 주시고 또 주시고 싶어서 찾고 있는데 아, 저 사람 안 되지. 저 사람 그 전에 줘봤더니 틀렸어. 저 사람 이러면서 하나님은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아, 그 사람은 줘도 되겠다. 더 많이 줘도 되겠다. 더 큰 역사를 이루겠다. 그런 판단이 선다면 얼마나 하나님도 기뻐하시면서 넉넉히 주겠어요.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 것은 빼앗아서 있는 사람에게 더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니까요. 이제 믿음으로 물질을 잘 사용하고 아름답게 사용해서 쪼들려 사는 인생이 아니라 윤택하고 풍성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이제부터 건설해가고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주실 만한 그런 인생으로 내가 내 인생을 건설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그저 정신없이 살아왔습니다. 아무렇게나 살아왔습니다. 이제 저희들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깨달은 대로 저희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존절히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의 경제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일을 통해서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여러 사람 앞에서 참으로 신뢰와 존경을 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잘 준비했다가 반갑게 맞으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했습니다. 반듯한 경제생활을 통해서 더 많은 물질의 풍요로움과 윤택을 누리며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